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홀로원 비즈니스 연구소 돈되는 기술의 Sean입니다. 자, 오늘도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? 아, 아침에 변함없이 오십오 일차 미라클 모닝 완성했고, 글쓰기도 이제 뭐 잘 썼던 못 썼던 오십오 편 정도 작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예 이제 이번에 어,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을 때 아침에 일단 잠깐 업무 보고요. 어, 일단 오후에는 어, 열린 도서관을 좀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열린 도서관에 가서 어, 글쓰기 관련된 책들을 조금 읽으면서 생각들을 좀 오늘 좀 많이 정리를 하고, 어, 오늘은 좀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을 한번 자 보내보자 라는 계획을 세우고 아침에서부터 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미라클 모닝에서 다뤘던 이야기는 어, 일단 책에서 했던 내용을 뭐 그대로 좀 어떤 깨달음을 했던 것보다 어, 자칫 이렇게 보면 오해가 생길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있어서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 나름대로도 새로 정리를 했고, 어, 그 부분 안에서 깨달은 부분을 여러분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의견을 주는 그런 포스팅을 했습니다. 어, 아침에 읽었던 책은 뭐냐면 어, 요점을 딱 말하면 그거였어요. 그러니까 미래의 어떤 쉽게 얘기하면 그 결과를 예측을 할 때 너무 구체적으로 하면 오히려 좋지 않다, 뭐 이런 이야기였는데, 나중에 이제 따지고 보면 이제 그게 사실은 어, 너무 단순하게 그 방향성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결론이, 어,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나눴고요. 어, 조금 더 풀어보면 이런 얘기예요. 어떤 미래의, 미래를 예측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만약에 어떤 조직이 있어요. 기업, 어떤 이런 기업에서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위기가 닥쳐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로, 새로운 이제 성장 동력을 위한 아이템들을 많이 연구를 한다. 뭐 이제 소상공인 분들도 사실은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어떤 위기에 있어서 새로운, 그러니까 새로운 성장, 성장 동력이라고 하는 건, 어, 조금 다른 얘기로 얘기를 하면 지금 누구나 다 하고 경쟁력이 많은, 많은 레드오션 시장이 아니라, 아, 나름대로 이렇게 좀 블루오션 시장처럼, 어, 나름대로 내가 나중에 그 시장을 선점해서, 어, 어떤 성과를 보였다라고 하면 그런, 어, 시장에서 경쟁이 적은 위치에서 먼저 선점한 사람으로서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잖아요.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 그러한 것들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, 어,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그 상황을 그려봄으로 해서 다양한 부정적인 요인들도 같이 그려질 수 있다.
그러면 실질적으로 그러한 부정적인 요인들이 오히려 현실에서 느끼는 것보다 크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래에 대한 예측을 부정적인 결론으로 많이 낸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성공할 것이냐 실패할 것이냐 라고 하는 어, 흑백의 논리로 접근을 했을 때에 에, 바라보면, 살펴보면 실질적으로 그 예측에 대한 정확성이 많이 떨어진다. 이 얘기를 어, 책에서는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렇게 되다 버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떤 성공 철학에서 이야기를 할 때 어, 지금이 아니라 미래에 있는 걸 많이 그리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상상 속에 있는 걸 되도록이면 구체화를 시켜라. 그래야만 네가 그것을 이룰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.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. 그러면 상반되는 주장이에요. 그런데 이제 그 내면에서 이거를 어, 나름대로 이제 그 공부한 것들을 정리를 하고 잘 살펴보니까 이게 그 얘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이냐 아니면 긍정적인 생각이냐, 방향성이 어떠냐, 이 차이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, 어떤 위기에서 어, 성장 동력인 미래를 찾아내는 것들은 실질적으로 부정적인 방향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리스크를 줄여야 되니까. 그죠? 성공에 대한 확률 같은 부분도 있지만 되도록이면 우리가 미래에 이 사업을 성장동력 사업으로 다 가져갔을 때 실질적으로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리스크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리스크에 집중해서 생각을 해다, 해보다 보니까 그 리스크가 어떻게 되어버리냐면 커 보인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오판이 나온다. 그러면 이제 반, 반대로 이러한 기업 조직에 있어서의 리스크 관리가 아닌 우리가 자기 개발에 있어서의 어, 미래의 모습을 구체화시킨다는 건 개념 자체가 부정이 아니잖아요. 자기 개발한다는 거, 자기 개발 왜 하세요? 그렇죠. 지금보다, 내가 지금보다 나아지기 위해서 자꾸 내 오늘을, 내 지금을 변화시키는 거거든요. 그죠? 그러면 개념을 내 스스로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을 그렇게 변화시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실질적으로 그 부분은 긍정적인 생각이거나 긍정적인 요인들을 부각을 시킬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 실험에 똑같이 빗대어 한번 보자고요. 그죠? 그러면 자, 어떻습니까? 네, 맞죠. 아까, 아까 전에서처럼 그러한 가능성을 크게 평가를 한다고요. 그러면 좋은 거죠. 긍정적인 생각을 크게 평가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 심리는 우리한, 우리한테 더 유리하겠죠.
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그럴 수 있구나. 그러면 사실은 어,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구체적으로 그리지 말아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 얘기가 목적이 아닌 거였죠, 이 저자는. 그죠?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실질적인 크기보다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 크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원래 벌어져야 되는 일보다 과대평가, 크게 평가를 한다는 거죠. 그러면 실질적으로 리스크는 리스크가 더 크게, 긍정적인 가능성의 요인은 긍정적인 부분을 더 크게, 이렇게 실질적으로 평가를 하는 사람의 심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, 자, 자기 개발에서는 구체적으로 그려야죠. 왜? 그래야 가능성이 커지니까. 그죠? 자기 개발 분야, 내가 나아지는 분야, 내가 변화되는 분야, 긍정적으로 바뀌어야 될 부분에서는 어떻게? 네. 그렇게 되도록이면 구체적으로, 자세하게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부정적인 거, 이런 것들은 오히려 구체적으로 그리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다른 방향을, 그죠? 너무 리스크를 계속 구체적으로 해서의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거기에서 하나 얻을 수 있는 건 부정적인 리스크를 자꾸 구체적으로 그리지 말고 실질적으로 가능성에 있는 부분을 자꾸 구체적으로 그리라는 거죠. 그렇다고 해서 막 그냥 얼렁뚱땅 막 그냥 뭐 위험한 것도 막 좋게 보이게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하는 부분, 실질적으로 이거, 이런 부-, 이 부분은 지금 우리가 성장 동력이라고 하는 사업을 구상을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, 그 다음에 긍정적으로 봐야 될 포인트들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되도록이면 구체적으로 그리는 것이 좋다. 그렇다고 리스크가 되는 부분은 구체적으로 그리지 말라는 부분은 아니에요. 그 부분도 정확하게 알 건 알아야죠. 그런데 거기에 너무 생각을 집중을 하고 하면 오히려 나중에 어, 냉정한 객관적인 판단을 할 때 오히려 흐려진다. 오류가 발생한다. 이 부분을 정확하게 어, 이해하시고 어, 깨달아 주시면 아마 가장 정확한 해답이 아닐까, 이런 생각을 한번 오늘 아침에 해봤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는 얘기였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나름대로 오늘도 또 부지런히 제 계획을 세우고 또 방법을 만들고 스스로 어제보다는 나은, 어, 한 편을 쓰면서부터, 그러니까 아침에 글을 쓰면서 분명하게 느끼는 건 어제보다는 글 쓰는 솜씨가 조금은 나아졌다는 거죠. 또 생각도 어제보다는 글을 쓰기 위해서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생각의 깊이를 더하니까 어제 나보다는 분명히 오늘의 나가 나은 거예요. 그래서 그러한 변화들, 어, 이것들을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한다. 자기 주도적이다.
응? 자기주도적 학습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 것처럼 자기주도적으로 내 인생을 살아보자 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늘 하는 얘기고 늘 강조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예전보다 어, 나름대로 한 오십 일이 넘고, 물론 이제 이거보다 더 시간이 지나면 나름대로 더 의미가 있겠죠. 그냥 이러한 일조차도 그냥 끌려가고 아침에 그냥 무적장 일어나고 이게 아니라, 자, 이제 나름대로 한번 의미들을 가져보자, 나름대로 공부를 더 해보자, 아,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지금 꾸준하게 어떤 미래의 방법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능히 그렇게 할 수 있고, 여러분들이 능히 그렇게 만들 수 있고, 여러분들이 어, 늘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높이 평가하시기를 바라고, 오늘 저는 나름대로 또 글쓰기에 관한 공부 더 열심히 하고, 그 다음에 그러한 일들을 또 새로운 일들을 한번 벌여보려고 그렇게 합니다. 어, 곧 이제 뭐 브런치부터 뭐 다양한 거, 뭐 카페 뭐 이런 것도 있지만, 아, 포스트를 본격적으로 한번 운영을 해볼까 라고 하는 마음을 조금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조금 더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하나 아, 만들어 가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, 그러한 생각들을 좀 공감할 수 있는, 어, 그러한, 어, 어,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홀로원비즈니스 연구소 돈되는기술의 Sean이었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버튼, 라고 응원 댓글, 그 다음에 뭐 오픈 채팅방 찾아오셔서 아, 궁금한 것들은 저한테 좀 이야기 좀 해주시면 제가 아는 한 답변을 드리고 서로 서로 생각이 깨치고 확장될 수 있는 그런 나눔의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